야생. 가고. 짠. 다 줬어요.
내일 제주도 갑니다. 텐트하고 테이블, 접이식 의자 2개하고 작은 버너, 팬히터 이렇게만 일단 챙겼어요. 옷 좀 숨겨가지고 이렇게 다녀오겠습니다.
회랑 오뎅탕.
보세요.
아, 이렇게 먹었는데 <laughs> 저희 한 명 더 먹습니다. 대박 사건.
술이 달아요.
<laughs>
어제 묵었던 데는 여기고 통나무처럼 생긴 집들이 저기도 있고 통나무집. 여기 펜션 앞에 이 자리에 텐트를 칠 수 있다고 하거든요. 오늘은 위오 제네스 쉘터, 미니 쉘터 갖고 왔거든요. 이게 좀 부피가 작고 가벼워가지고 가져왔습니다.
완성. 미니 쉘터인데 생각보다 크게 잘 나온 것 같아요. 옆모습. 이따가 저녁에 여기서 바베큐 하고.
아, 앉아.
안나?
앉아.
안나?
Hello.
아이고.
손.
저녁에 바람이 많이 불 거라고 예상되기 때문에 일찍 야외 바베큐 하려고요. 여기 소고기 하나, 그다음에 목살 하나, 술 둘이서 양인데 이렇게 넉넉하게. 바람 봐.
와우. 왕볼에서 조절을 못하겠어.
제 부케 받은 친구거든요. 요거 지금 요거 제 부케 말린 거 이제 받았어요. 3년 지났는데.
갖고 시집 못 갔음.
<laughs>
<laughs> 슬프다.
바람 너무 불어. 미디움 먹지?
미디움 해.
어. 와, 역시 먹을 줄 아는 여자. 짠. 오, 맛있겠다.
그치?
거기 앉아서 먹으면 되겠어. 오늘은 폭탄주로 달릴게요. <laughs> 어제도 달렸는데 어제는 이제 비바람이 많이 불어서 야외에서 못 먹고 안에서 먹었어.
어제도 폭탄주였잖아. <laughs>
짠.
근데 이게 있어. 그래서 이거를 잘 돌려줘야 되나 봐. 그리고 난 노란색
오,
짠.
짠. 갑자기 치고.
<laughs> 맛있는 쌈.
많이 안 불어. 응, 이거 딱. 아, 안 되네. 이렇게.
찐아, 우리가 폭탄주를 먹으니까 페트 하나 지금 다 먹고 소주는 이제 한 병밖에 안 먹었네.
응. 그러니까 이게 너무, 그러니까 스피드가 잠깐 빨랐다가 이게 좀 느려졌어.
어. <laughs> 짠.
짠.
짠. 곤양이밥. 아, 더 안쪽에나 여기다가. 계속 소맥으로 갈 예정. 그래서 맥주 더 갖고 왔고요. 맥주 이렇게 소주캔 느낌으로 나온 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얍.
귀여워.
한 병 먹었고 이제 한 병 반 정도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. 부대찌개. 얍. 짠. 얍.
짠.
<laughs>
이거 치즈가 맛있어. 국물 좀 더 먹어보고. 괜찮아?
나 엎었어요.
아, 죄송. 똥손.
괜찮아. 아, 이거 내
아니야, 나 너무 스피드 완전 좋았어.
<laughs> 그 살렸어, 이만큼.
네. 얘, 아, 내가 어떤 걸 하나 선물했는데. 짠. 우리 라떼 시절이잖아. 요즘 애들은 이런 거 안 해.
총.
그래서 나는 술도 좀 먹는 스피드가 빠르고 하니까 좀.
짠.
Thank you.
맛있지? 아니, 그냥 친구가
여기 또 불멍 자리가 있다 그래가지고 한번 가보려고요. <laughs> 가고! 지금 자고.
파이어!
준아, 잠깐만. 그걸 네가 다 한 거야? 잠깐만. 아니야. 하지마.
말려야 돼. 밑에 지금 옷이 붙었어.
한 번 더 해야 돼.
응. 나 선택하면 안 돼.
그렇지.
어, 너 좋아.
와!
너 손, 조심해. 한번 꽂았냐, 생겨.
네, 야생. 야생. 그리고 이걸 이렇게 찍었잖아? 눌러서 세게 찍어야 돼.
얘가 약간 물이 들어왔어. 우와. 우와. 어, 뭐야?
와우! 오!
대박이야. 완전 잘해.
그래. 우후! 손 조심해.
역시.
여기 이만큼 찍어야 돼.
아니야.
그렇지. 잘 찍어야 돼.
야!
아우!
와, 너 여리여리하게 왜 이렇게 좋아?
이게 스냅이야, 스냅. 와우.
와, 대박.
됐다, 됐다.
아, 잘했어. 나 칭찬해.
완전 칭찬해, 진아.
이거.
짠. 얍.
야? 야?
<laughs> 짠. 확인 사살하고 갑니다. <laughs> 얍. <laughs>
호랑을 몇 번.
다 쫓어요. 술 먹고 넘어져서. 어제 논 고양이 밥 먹었다, 고양이가. 어제의 흔적. 여기도 얼른 정리해야겠어요. 아이고.
Oops.